안녕하십니까, 부동산티비 호야입니다. 여기는 구미시 인의동의 위치 좋은 대형 평수대의 올 리모델링한 원룸 건물을 소개하겠습니다. 당 건물은 이천이십사 년 삼월에 올 리모델링 완료되어 임대 입주 추진 중인 건물입니다. 당 건물 인근에 삼 차 산업단지에 위치한 삼성전자 구미 이 공장과 물류센터가 칠백 미터에 위치한 건물이며 이 차 산업단지, 사 차 산업단지, 오 차 산업단지로 가는 길목에 위치한 건물로 회사원들의 임대수요 풍부한 위치의 건물입니다. 구조 좋고 올 리모델링한 건물로 월세 수익 좋은 건물이며 삼 차 산업단지가 붙어있어 회사원들의 임대수요 풍부한 위치의 건물입니다. 구미권의 대기업들이 투자 발표를 하였으며 에스케이실트론 외 여러 기업들이 총 육조가 넘는 금액을 투자한다고 발표하여 구미권이 활성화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멋지게 올 리모델링 완료된 건물입니다. 당 건물 이천이십사 년 삼월에 올 리모델링 완료하여 현재 임대 중이며 방 내부 영상 같이 보시면서 설명 이어가겠습니다. 건물 현황입니다. 대지 면적 백구 점 이 평, 건물 면적 백팔십일 점 오 평, 준공일자 이천칠 년 삼월 이십육일, 주차대수 열두 대고요. 도로는 남 팔 미터 접해 있습니다. 건물 구조입니다. 원룸 일곱 가구, 미니 투룸 여섯 가구, 투룸 세 가구로 구성되어 있고 총 열여섯 가구입니다. 층별 세부 구조입니다. 일 층은 전체를 주차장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 층은 원룸 세 가구, 미니 투룸 두 가구, 투룸 한 가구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삼 층도 이 층과 동일하게 원룸 세 가구, 미니 투룸 두 가구, 투룸 한 가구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사 층은 원룸 한 가구, 미니 투룸 두 가구, 투룸 한 가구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매매 내역입니다. 매매 금액 십일억 오천만원, 융자 사억 육천만원, 보증금 오억 칠천만원, 인수가가 일억 이천만원이고요. 현 월세가 육백오십만원 나오는 건물로 이자 육 점 오 퍼센트 공제 후에 월 사백이십만원 나오고 수익률이 사십이 퍼센트나 나오는 건물입니다. 구미권의 대기업들이 투자 발표를 하였고 대기업들이 본격적으로 투자 입주를 하면 구미권이 빠르게 발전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구미권의 부동산의 가치가 올라갈 수 있는 호재가 많습니다. 이천이십삼 년에 구미권의 반도체 특화단지로 확정되므로 빠르게 발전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대기업들의 투자 발표로 인하여 대기업들이 본격적으로 투자를 하여 입주하고 대구, 경북 신공항이 이천이십오 년 내년에 착공공사를 시작하면 신공항 위치가 구미와 가까워 인구 유입이 많아질 것으로 판단되므로 현재 가격이 상승하고 있는 현 시점이 투자의 기회라고 생각됩니다. 당 건물 올 리모델링하여 십 년간은 별도의 수리비 없이 월세만 받을 수 있고 위치가 좋아서 가격이 상승할 수 있는 요인이 많아 투자도 되는 건물입니다. 항상 좋은 물건을 찾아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빠른 부동산 정보를 확인할 수 있고 나에게 맞는 건물을 매수할 수 있는 기회를 잡으시기 바랍니다. 위치 좋고 가격 낮은 꼬마 빌딩, 상가 건물도 확보하고 있으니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 토지와 공장도 문의해 주시면 좋은 물건으로 중개해 드리겠습니다. 매물 번호를 말씀하시면 빠른 상담이 가능합니다. 감사합니다.